않은 대출도 무조건 들어오고 있고, 그리고 대출 서류들 들어온 거 보면은 기재 내용이라든지 기재 서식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완전하게 동일한 내용들을 많이 발견을 할 수 있습니다.
그렇죠. 당연히 그죠. 이체 영수증을 증빙해야 돼요. 계산서, 세금 계산서 세 개 드리니까 부가세 포함해서 금액을 해주셔야 돼요.
그리고 지역은 광주, 전남 지역인데 갑자기 엉뚱한 뭐 저기 경북, 뭐 포항, 뭐 강원도 이런 곳에 있는 서류들이 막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요.
제가 그 보내드린 영수증, 뭐냐, 그 증빙 서류가 다 들어와야 되거든요.
그러니까 이분들이 저, 온라인으로 모집을 하다 보니까 이 서류들이 이제 헷갈리는 거죠. 그래서 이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개인정보들이 어마어마하다.
지금 거기 그 내용이 들어간 거는 사진이 있어야 되는데, 뭐 부수라는 내용은 저희가 갖고 있잖아요, 사진을.
그리고 이분들이 사실은 한 건의 일을 가지고 위탁을 받았으면은 그 대출이 실행이 됐을 때 이거를 삭제하고 폐기해야 되는 게 맞는데 이분들이 계속 가지고 있어요, 그거를.
당연히.
그래서 언제 내 개인정보가 어느 상황으로 또 이용될지 모르는, 모른다는 거.
그렇죠. 포함이죠.
이 개인정보 보유하고 활용에 있어서는 중범죄이기 때문에 이런 범죄 행위에 휘말리지 않도록 개개인 분들이 더 신경을 쓰셔야 된다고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어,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
그러니까 육십사만 오천 원은 부가세 별도로 해가지고 부가세 빼고 나머지를 이제 하시면 돼요. 금액 이제 합 이렇게 하시면 되죠.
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
네.